국회 현장에 있었던 어, 그 중에서도 최고 전문가를 저희가 모시겠습니다.
아.
내년도 예산은 한마디로 얘기하면 AI 예산이거든요.
네.
그래서 오늘 AI 전문가이자 이분 대단한 분입니다. 매불쇼 오늘 처음 모셨는데 따뜻한
어 네네. 음.
따뜻하고 가난한 의사 출신 그리고 AI 전문가 출신 현재 국회의원입니다.
어. 음. 아 예.
매불쇼는 이제 처음 함께하는 분이에요.
어 네네네.
대단한 분입니다. 오늘 이 주제에 딱 맞는 분입니다. 차지호 의원 박수로 맞이합니다.
음, 반갑습니다.
네. 어. 처음 뵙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아, 매불쇼에 한번 나왔었나요?
예전에 한번 나왔어요.
아 그 아 죄송합니다.
잠깐.
<laughs> 아이 괜히 했어.
<laughs>
나도 처음 뵙겠습니다 그랬잖아.
아, 죄송합니다.
예.
네.
뭔가 새로 태어난 느낌 들고 좋네요.
아.
아, 죄송합니다. 네.
<laughs>
어, 대단한 분이야.
예예.
어, 확실합니다.
그거는 확실하죠. 네네.
대한민국 국회의원 삼백, 지금 삼백 명은 아니죠?
아닙니다.
어, 뭐 아무튼 거의 약 삼백 명 가운데 가장,
네. 음.
음.
아, 이건 뭐 사생활의 영역은 아니니까 이건 다 공개를 하는 거네. 공적인 영역이니까.
음.
가장 돈이 적은 의원.
아.
근데 왜 그런 상황이 됐냐? 도박해서 이런 게 아니고 그런 삶을 선택했어.
예예. 와 쉽지 않은.
그 얘기는 한번 잠깐만 짧게 좀 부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아, 제가 한 이십 년 전에 이제 국경 없는 의사회 같은 인도주의 활동가로 일을 시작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일들 쭉 하다가 전 세계 위기 현장들을 굉장히 분쟁 지역에 많이 다녔었고,
어.
아,
사실 에이아이로 확장한 것도 그 경험에 바탕이 돼 있어요. 가장 열악하고 가난한 나라 가니까 가장 문제가 되는 게 우리 human intelligence system, 인간 지능으로 인해서 만들어진 시스템이 그게 너무 약하더라고요. 그래서 교육도 안 되고 의료도 안 되고 다 안 돼서 그러다가 이제 한 칠, 팔, 구 년 전에 알파고 나오고 이랬을 때 이게 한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 게임 체인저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그때는 영국 이제 영국 맨체스터 대학에서 국-, 글로벌 위기 연구하는 교수였는데
어, 아, 네네네. 와,
와.
에이아이로 확장을 해서 음. 지금은 거의 에이아이와 같이 살고 있습니다.
어, 와,
와
<laughs>
진짜.
멋있다.
아, 지금 가장 값진 의원이야, 지금.
<laughs> 너무 너무 멋있다.
아니, 그 당내에서도 좀 굉장히 소중하게 대우를 받겠습니다.
네. 어, 뭐 소중한, 저 스스로 소중하다 생각을 하고.
아, 대단한 분이야.
어.
네네네.
이게 지금 딱 지금 우리 사회가 원하는 정치인의 상이야.
네.
아, 대단합니다.
어.
근데 시대적 요구가 지금 이제 에이아이와 기후 위기 음. 이런 부분, 인구 위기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초점이 맞춰져 있어서 제가 해왔던 일들이 그거기 때문에 그래서 들어온 게 된 것 같아요.
와.
이 일 하려고.
아, 진짜 너무
아 네.
네, 네.
멋지십니다.
그러니까요.
네.
어.
그 우리 매불쇼 출연하는 국회의원분들 중에서 굉장히 음, 재산이 적은 분들이 많아요, 유독.
네, 맞아요. 네.
근데 그 중에 이제 거의 최하위가 한창민 의원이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네. 근데 우리 의원님이 한창민 의원 돈 많아서 부러워한다. 어떻게 그렇게 돈을 많이 버셨냐고. 두 분이서 네. 그러면 한창민 의원이 그 재테크 알려주고 막 그럽니다. 네. 대단하신 분입니다, 진짜.
와. 예, 아 진짜 대단하시네.
그러니까 본인이 가난한 길을 선택한 거야. 음.
음.
너무나 진짜 멋진 정치인, 시대에 맞는 정치인.
네.
아, 그래서 좀 놀림도 받았어요. 제가 음. 저는 인도주의 활동가로 일하면서 어차피 돈을 벌려고 하면 그 일을 못 하니까 돈을 좀 멀리 했었는데 지금은 돈을 엄청 가까이 해요.
그렇겠죠, 네.
블랙록이나 이런 투자를 대규모로 받아야 되기 때문에 한국이 AI 전환 과정에 저희가 이번 시정연설 때 예산안이 한 십조 정도 돼 있잖아요.
와, 물론. 네.
근데 실제 AI 산업 전환에 필요한 금액은 사회 전환에 필요한 금액은 몇백 조 단위일 거예요.
네.
근데 거기에 대한 이제 초기 투자 자금 구하고 이런 것들이 뭐 저뿐만 아니라 우리 국민 모두의 삶에 딱 직접적 영향이 되기 때문에 요새는 돈을 엄청 가까이에서 돈 많은 이제 블랙록 래리 핑크 회장이나 뭐 이런 돈 많은 사람들 막 쫓아다니면서 투자라고 <laughs> 그래서
아, 그렇습니다. 어, 네. 어, 어.
아.
투자가 지금 되고 있습니다.
아니 그 래리 핑크 만난 게 우리 의원님의 손을 좀 탄 부분이 있나 보군요.
네. 아, 그럼요. 저기 제가 예전에 국제사회에서 계속 일을 하다 보니까 여기가 이제 공공 쪽의 리더십들이랑 그런 금융이나 이런 사, 어, 민간 쪽의 리더십들이 사실 뭐 그, 그 나물을 그 밥이에요.
예. 예.
그냥 숫자가 굉장히 적어요.
오.
그래서 저는 이제 공공적으로 국제사회에서 리더십들이랑 같이 일을 해와서 래리 핑크 회장이나 이런 사람들이 대부분 이제 한 다리 건너서 연결이 돼요.
네. 네.
그래서 이번에 그 이재명 대통령께서 그 당 대표 시절부터 해서 이제 미래를 위해서 굉장히 준비를 해왔었거든요.
오. 네.
그래서 AI 관련된 전략도 짜고 우리 로드맵도 구성되고 지금 발표되고 있는 게 다 사실 일 년 전부터 준비가 돼 있던 겁니다.
어.
근데 그런 부분에 제일 마음에 걸렸던 게 돈이 없는 거예요, 한국이.
어, 네네네.
이쪽이 윤 정부가 정말 엉망으로 해놔가지고 에이아이가 지금 막 의원들 상복 입고 있잖아요.
예.
근데 제 입장에서 보면 에이아이는 한국의 에이아이는 태어나기도 전에 죽을 뻔했어요.
네. 아.
그거를 이제 이재명 대통령께서 굉장히 과감하게 살리고 있는 상태고 지금은 어느 정도 우리 저기 중국이나 미국이나 이제 큰, 큰형들 AI 큰형들 비집고 저희가 좀 역할을 할 수 있는 위치까지는 왔습니다.
어.
어, 아니 그 또 다시 다시 들어갑니다.
네.
왜냐면 알릴 건 알려야
네,
그렇죠, 그렇죠.
되니까.
네.
예.
어, 래리 핑크 만나는데 다리를 놨다는 거죠, 의원님이.
네. 그 자리에 있었고 사전 협상을 다 제가 했어요.
그 이런 얘기를 좀
네, 네.
어.
아, 그, 그, 그러게.
하시라니까요. 그거 참 답답하시네.
<laughs>
아유, 속이 터집니다. 이런 분들 보면. 이런 거는 알려야 돼요.
어.
어,
야,
얼마나 소중한 정치인인지를 알려야 됩니다.
네. 그러게요.
몰랐지 솔직히 신인규 한 번도 안 다루다 차지호.
아니 근데 저는 AI 거버넌스가 제 주 전공이고
네.
아, 그래요?
거의 관심이, 저 책도 썼잖아요.
아, 죄송합니다.
제 책 안 읽으신 거예요?
안
<laughs>
아,
대망론의 챕터 십에 다 나오는.
아, 죄송합니다. 네.
아니 근데 저는 이게 얼마나 대단한 거냐면요. 아까 이재명
아,
네.
대통령께서 대표 시절부터 우리 또 차 의원님하고 해서 또 준비를 하신 건데 경부고속도로를 깔았다는 건 우리 국가로 비유할 때 발, 발을 우리가 얻은 거고 이 정보통신망
네, 어, 네,
음.
디제이 대통령 때 깔았던 이 광랜 같은 음. 거는 우리의 신경과 핏줄을 깐 거고요.
음, 네.
이제 마지막 AI는 국가의 두뇌를 만드는 거거든요.
아, 좋아, 좋았다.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 이제 우리가 정말 넘사벽의 그런 경쟁력을 국가적으로 갖추는 거고 지금 대한민국이 스탠포드 보고서에 따를 때 이천이십삼 년도 기준으로 AI가 칠 등이었습니다.
네, 음.
근데 지금 이제 이 지피유 이십육만 장 오고 이제 삼 위로 가요.
어, 이제 삼 위로 가야지.
그러니까 지금 이제 영국과 우리가 삼 등 경쟁을 할 수 있을 정도로 인프라가 이제 갖춰지는 거라서 저는 정말 이재명 대통령께서 앞으로 대한민국의 오십 년 먹거리를 이제 준비를 해놓은 겁니다.
음, 네, 어, 네.
그래서 지금 국민의힘이 상복 입고 지금 그러고 있을 때가 아니에요, 지금.
그럴 때가 아니야, 솔직히.
그럴 때가 아닙니다, 지금.
아니, 저도 이게 중요한 게 저희 시정연설 할 때 백 년이라고 AI 시대에 백 년을 준비하는 첫 해가 될 거다 내년에. 그 말이 과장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산업혁명 시기가 이제 한 이삼백 년 전에 일어나가지고 이제 그 다음 이삼백 년을 구축을 했잖아요.
어,
근데 지금 이재명 정부 오 년이 전 세계적으로 보면 AI 사회에 대한 이게 원형이 지금 만들어지거든요.
네, 그렇지. 아니, 그럼 의원님, 지금이 그 증기기관의 등장과 같은 느낌이에요?
네. 네. 아유, 그때보다 더 크죠. 그거는 육체적, 육체적 노동만 대체했다고 하면 AI는 사람 두뇌를 보완해서 극도의 생산성을 높이기 때문에 그거보다는 훨씬 더 크죠.
더 커요? 더 커?
하나하나 얘기하면 엄청 얘기할 게 많습니다.
아, 그래요? 더 커요?
네네네. 네, 훨씬 더 많이 바꿀 거예요. 우리 사회를.
아, 우리가 정신 차려야 되겠네.
게다가 더 빨리 바꿀 거고. 산업혁명은 한 팔십 년 걸렸거든요.
아,
네.
근데 AI 전환 한 십오 년 걸릴 것 같습니다.
네네.
와, 그 십오 년.
와.
네. 근데 그 십오 년의 원형이 지금 오 년에 다 만들어져요. 그럼 엄청 긴장하고 만약에 저는 이번 <laughs> 이게 계엄하고 탄핵이 없었으면 삼 년을 버리는 거잖아요.
아, 지금 오 년에.
그 오 년 중에.
그렇죠.
그렇죠.
네.
어우, 큰일 날 뻔했습니다.
아.
태어나기 전에 죽을 뻔했어요, AI는.
와.
자, 그러면 이쯤에서 이재명 대통령의 내년도 예산 시정연설을 보고 와서 그럼 이제 구체적으로 이야기를 좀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일단 함께 보시죠.
에이펙 정상회의 최초로 인공지능과 저출생 고령화 등 인류가 공동으로 직면한 도전 과제를 함께 풀어가기로 합의했고, 문화 창조 산업을 에이펙의 새로운 성장 동력으로 명문화함으로써 향후 K컬처의 지속 가능한 성장을 공고히 했습니다. 최악의 상황에서도 최선의 결과를 만들기 위해 영혼까지 갈아 넣으며 총력을 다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나 여기에서 안주하거나 만족하기엔 우리가 처한 상황이 결코 녹록치가 않습니다. 우리는 지금 겪어보지도 못한 국제무역 통상 질서의 재편과 인공지능 대전환의 파도 앞에서 국가 생존을 모색해야 할 절체절명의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산업화 시대에는 하루가 늦으면 한 달이 뒤처지고 정보화 시대에는 하루가 늦으면 일 년이 뒤처지겠지만 인공지능 시대에는 하루가 늦으면 한 세대가 뒤처지게 됩니다. 안타깝게도 지난 정부는 천금 같은 시간을 허비하는 것도 모자라 알앤디 예산까지 대폭 삭감하며 과거로 퇴행했습니다. 정부가 마련한 이천이십육 년 예산안은 바로 인공지능 시대를 여는 대한민국의 첫 번째 예산입니다. 정부는 이천이십육 년 총 지출을 올해 대비 팔 점 일 퍼센트 증가한 칠백이십팔조 원으로 편성했습니다. 이번 예산안이 법정 기한 내에 통과되어 대한민국이 새로운 미래로 나아갈 수 있도록 초당적인 협력을 부탁드립니다. 이천이십육 년 예산안이 치밀한 심사를 거쳐서 신속하게 확정될 수 있도록 기대합니다. 고맙습니다.
와, 지금 매 순간순간이 역사에 기록될 장면들입니다.
음.
네.
의원님, 주목하는 부분들 그리고 꼭 짚고 싶은 부분들을 자유롭게 설명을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이재명 대통령께서 얘기했던 게 저는 최악의 상황에서 최선의 결과를 만들기 영혼을 갈아 넣었다고 했, 했, 했잖아요.
네.
네.
그걸 옆에서 봐온 입장에서 정말 그랬습니다.
아.
아.
특히 AI 산업에 조금 초점을 맞춰서 얘기를 하면 그냥 저는 이제 예전에 의사였잖아요.
네.
의사는 객관적인 진단이 굉장히 중요해요.
네.
그래서 이, 이 윤석열 정부 말 그리고 우리 정부 촉구에 이어지는 이 과정에서 한국 AI 산업을 진단을 하면 어, 굉장히 열악했습니다.
음.
왜냐하면 구-, 글로벌 투자 회사들이 투자를 그쪽이랑 논의해 보면 투자를 굉장히 꺼려 했었어요. 이제 잠재력이 없다고 생각을 해서 그랬을 때 이제 이재명 정부 들어와서 우리가 AI 고속도로랑 얘기를 듣고 엄청 드라이브를 걸었잖아요.
네.
에너지 고속도로랑 같이.
네.
그러면서 저희가 가졌던 포트폴리오, 저희 윤석열 정부의 지난 정부 보지 말고 그에 만들어진 취약함을 보지 말고 이재명 정부의 미래를 봐달라라고 하고 이 포트폴리오를 구성하고 한국이 가진 다른 역량들을 굉장히 강조를 했었습니다.
음. 음.
그런 상황에서 이제 글로벌 투자자들이 특히 블랙록 같은 큰 자본을 움직이는 데서 투자를 하기 시작했고 그 블랙록이 사실 오, 그 마이크로소프트나 엔비디아랑 다 파트너십이 만들어져 있어요. 그래서 거기 있는 그룹들도 자연히 한국의 중요한 시장 신호를 읽고 여기 참여하기 시작을 해서 지금은 우리가 이제 미국이나 저기 중국의 지난 다음 삼 등이지만 이 굉장히 격차가 크거든요.
네. 어. 음.
근데 이 격차를 <clears throat> 따라잡, 따라잡을 수 있을 만한 최선의 자원과 그리고 로드맵을 확보한 상태입니다. 음.
네.
그래서 이 지금 한국은 어떻게 보면 이 시기에 정권이 바뀌고 이재명 대통령이랑 굉장히 이렇게 추진력 있는 리더십이 만들어졌다는 것들이 이 과정에 굉장히 주요한 음. 상황인 것 같아요.
네, 그 뭐 예산 투입에 대해서는 좀 너무 적다든지 뭐 그런 부분은 좀
<laughs> 아이고, 그렇죠. 이게 그 저희가 공, 공공재원으로 십 조를 생, 세, 얘기를 했는데 이 십 조 예산 작습니다.
십 조더라고요. 예.
근데 그 뭐, 왜, 왜, 뭘 봐야 되냐면 우리는 민간 투자를 같이 가지고 가요.
음.
그러니까 AI 산업이나 공공재원에 들어가는 굉장히 큰, 어, 민간 투자에 대한 마중물로서 이 십 조 예산이 들어가는 거고, 예전에 윤 정부 같은 경우는 글로벌 투자들을 안 하니까 우리 예산만으로 이거보다 삼분의 일도 안 되는 예산으로 AI를 하려고 했어요.
음. 아, 네. 네. 어.
그러니까 아무것도 안 되죠.
그렇죠.
근데 지금 예를 들어 블랙록 같은 데만 해도 뭐 수십조의 대규모 투자를 한, 한 기관에서 그 정도를 예상하고 있고, 그거에 대해서 일종의 파일럿 투자격이라고 볼 수 있는지 조금 독립적으로 이루어지긴 했는데, 에이펙 직전에 뷔나그룹이라는 이제 사실상 이제 블랙록과 이제 계열의 자회사격인 곳에서 이 우리가 블랙록과 협상하는 거와는 별도로 이십 조의 파일럿 투자를 발표를 했어요.
음.
그래서 AI 데이터 센터와 이에 대한 전력망을 같이 패키지로 해서 이십 조의 투자가 일어났고, 이십 조의 투자가 파일럿 성격이라고 하면 본 투자는 여기에 보통 세 배에서 다섯 배 정도 될 거기 때문에 이런 정도의 투자가 한 기관 단위에서 이루어지고, 저는 이게 구-, 글로벌 사회에 굉장히 많은 자본들을 한국으로 끌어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 네. 네. 오.
이랬을 때 이, 이게 또 에이펙과 상관이 없냐 하면 상관이 있어요.
음.
음. 저희가 에이펙에서 AI 이니셔티브라는 아시아 태평양 지역의 AI를 우리가 선도하겠다. 음. 그리고 기본적인 사회 시스템의 공공성 있는 사회 시스템을 구축하면서 우리가 선도하겠다는 공약들이 사실 이런 산업 전략, 투자 전략과 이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게 하나의 패키지로 돌아가는 거고, 이런 과정 안에서는 십 조 예산은 더 큰 그 민간 투자, 글로벌 투자의 마중물이다.
네.
그리고 이 마중물 투자를 블랙락이 하고 한국을 아시아의 AI 수도로 만들겠다라는 거를 래리 핑크가 얘기를 했어요. 그리고 한국을 주요 파트너로 삼았던 이유는 이것도 굉장히 또 인상 깊었는데, 블랙락 쪽의 전, 전문가들이랑 얘기해서 아시아 태평양 지역의 그 AI 전환으로 인한 신산업 경제 규모가 얼마나 되냐라는 논의를 했었어요.
네.
저희가 일치했던 견해는 단위였어요. 단위가 경단위에. 그러니까 조 단위의 단위로 우리가 환산을 하지 않고 AI 전환은 아시아 태평양 지역만 경단위에 예, 그걸 합니다.
와. 어. 영단이야.
그걸 불러들이기 위한 마중물로서 우리가 이런 전략들을 가지고 있는 거죠.
어. 마중물.
제가 이거 조금만 더 보완을 하면, 아니 아니 진짜로.
아. 보완 가능할까? 아, 무리하지 마 또. 쓰러져.
아니 우리 의원님 말씀하신 건 뼈대를 말씀해 주시고 살을 좀 붙이면
어, 어, 뼈대.
예.
어.
이게 지금 트럼프가 지금 전략자산화돼 있는 엔비디아 칩을 뭐 공급하지 않는다.
<laughs>
그러니까 좀 많이들 걱정하시잖아요. 근데 이건 걱정하실 필요가 없는 게 젠슨 황이 왜 투자를 하겠습니까?
네.
이십육만 장을 왜 팔겠습니까?
음.
미국은 지금 제조업이 다 죽었기 때문에 physical AI라고 하는 결국 로보틱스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네. 네네.
이게 지금 대한민국에서 지피유가 이식이 되고 AI를 적용하기가 제일 좋은 환경인 겁니다.
환경이 좋아.
그래서 이거는 엔비디아가 본인들의 기업의 또 선택으로 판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정말 대한민국이 AI의 이제는 허브가 아니라 AI 수도로
네.
음.
이제는 우리가 격상되는 그런 효과가 있는 거고, 제가 왜 공공 거버넌스에 관심이 많냐면 AI를 공공 거버넌스에 도입을 하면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아십니까?
네.
공무원 백 명이 할 일을 이제 공무원 열 명이 해도 되는 거예요. 그 정도의 생산성 효과가 있기 때문에 그동안에 우리가 이재명 대통령 기초자치단체장 때부터 행정의 달인이라고 하잖아요.
음. 네.
행정의 달인들이 AI의 도움을 받아서 곳곳에서 이제 나오게 되는 겁니다. 아. 행정의 달인들이.
음.
그래서 공공 거버넌스에도 이 AI 도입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말씀 드리는 거고, 지금부터 해야 될 일이 되게 많은 게 AI라는 거 지피유 들여오면 뭐 합니까?
어.
인재들이 그걸 다 달라붙어서 쓰고 국민들에게 보급을 해야 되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그 AI 활용 교육도 해야 되고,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 대해서 국가가 주도적으로 예산 투입을 해가지고 AI를 전 국민들에게
네. 음.
음.
확산시켜서 그 집단지성을 활용하는 것이 앞으로 남은 과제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 저는 지금 이재명 정부가 모든 것을 지금 다 어, 총력을 쏟으려고 하고 있다. 전 매우 바람직한 흐름이라고 저는 봅니다.
네. 예.
어, 저, 음, 음.
야, 괜히 너 때문에 지금 공무원표 다 날라갔다.
아니죠, 아니죠. 공무원들이 인력이 남으면
에휴, 진짜.
어.
어.
국민들의 안전 업무라든지 복지 업무에도 전환해서 쓸 수 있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전환으로 갑니다.
창조적 업무.
우리 공무원 여러분들 지금 흔들리실 필요 없습니다.
예.
신인규 얘 자르면 됩니다. 신인규는. 여러분은 전환이죠. 전환.
그,
창조적인 일을 많이 만들 수
예,
아니, 그
있습니다. 많이
그렇습니다.
부분이 중요해요.
만들 수 있습니다.
저기 실업 문제나 고-, 노동 문제가 AI의 직격탄을 맞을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이재명 정부가 들어서지 않고 저희가 이런 계획을 세우지 않았으면 아마도 삼 년에서 오 년 사이에 대량 실업이 왔을 겁니다. 왜냐하면 AI 기술들이 기업들의 생산성을 굉장히 높여버리고 한 명이 할 일을 예를 들어서, 아, 그러니까 예를 들어
음.
백 명이
예를 들어 다섯 명에서 열 명이 할 일을 한 명이 할 수 있거든요.
네.
그러면 여기서 가장 타격을 받는 게 청년들이에요.
네네.
근데 여기에 대해서 저희가 AI 전환보험이라든지 AI를 이제 사람과 같이 협력형 일자리 모델로, 협력형 기업형 모델로 만들려는 계획들이 만들어져 있고요.
네.
한 가지만 조금 말씀을 더 보태면, 어, physical AI를 얘기를 했던 게 이제 AI 자체 산업의 규모는 크지가 않아요. 근데 physical AI를 했던 건 우리 제조 산업을 하려는 거고, 제조 산업은 한국 같은 경우에 제조 강국이니까 전체 지디피의 이십팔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음.
여기에 대한 생산성을 놀려, 높이려고 하는 거예요. 근데 사실 이재명 정부의 우리 AI 플랜들은 여기까지 다 얘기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그걸 하나 더 넘어가 있어요. 이건 제조는 이 차 산업이고 삼 차 산업이 사회 서비스 산업입니다.
네.
근데 삼 차 산업이 한국만 해도 오십팔 퍼센트고 지디피에 미국 같은 데는 전체 지디피 팔십 퍼센트예요.
음.
근데 여기에 AI 전환들이 아직 이루어지지 않고 있고 한국이 우리가 AI 기본 사회라는 단어를 쓰잖아요.
오. 어. 네.
그, 그거는 이제 공공 측면에서 보면 우리가 의료나 교육이나 금융이나 이런 데 AI를 접목시켜서 사람들이 더 이상 수도권과 뭐 지방사의 격차가 안 만들겠다, 아니면 접근성을 높이겠다, 이런 게 공공성이 한쪽에 있다고 하면 다른 한쪽으로는 산업화 전략이에요.
네. 음.
이 AI 기본 사회로 삼 차 산업, 삼 차 서비스 시장을 우리가 잡겠다는 거고, 삼 차 서비스 시장의 전환이 지디피 한국은 오십팔 퍼센트, 미국은 팔십 퍼센트, 그리고 수많은 개발도상국의 음. 사회 서비스 시장, 삼 차 시장을 우리가 같이 연대해서 잡겠다는 공약이라서 이 부분들이 에이펙에서도 표현이 되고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글로벌 전략에서도 만들어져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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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야, 그래도 어제 좀 들은 게 있으니까 아, 오늘 이해가 또 쏙쏙 되네.
예, 저도.
와, 어제 그 준비 안 해놨으면 큰일 날 뻔했다. 어, 쏙쏙 들어오네.
네.
아, 아주 지금 역사적으로 굉장히 중요한 시기에 우리가 놓여 있다. 그 점은 꼭 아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차지호 의원님, 이제 여기서 저희가 또 왜냐하면 이런 걸 이제 미래로 쭉쭉 치고 나가야 되는데 그걸 발목 잡는 게 아주 그 곳곳에 있단 말이에요. 그거 우리 또 제거하러 가야 돼요. <laughs> 예, 그거 제거 못하면 이거 안 돼요.
아, 그럼요.
아시잖아요.
감사합니다. 저는 미래를 준비하러 가겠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아.
미래로 이제 준비하러 가시고 끝으로 하실 말씀 한마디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그 하나는 AI 산업, AI 전략을 혹은 에이아이에 대한 이슈를 산업에만 초점을 맞추면 안 됩니다. 이거는 우리가 사는 모든 삶의 시스템 자체를 바꿔버릴 거기 때문에 의료, 교육, 금융 하다 할 것 없이 다 적용이 돼서 전환이 될 나갈 거고, 예를 들어서 은퇴 연령에도 영향을 줄 거고요. 에이아이랑 결합하면 은퇴 연령이란 게 필요가 없-, 설정할 필요가
음.
아, 그래요.
없으니까 어, 뭐 그런 문제가 있고, 다른 하나는 아마 팝-, 우리랑도 지금 여기 방송이랑도 좀 연관이 있을 건데 AI 민주주의 위기, 뉴미디어 안에서 만들어진 굉장히 극도의 편향성들 있잖아요.
어, 네. 아, 네.
음,
저희가 예전에 계엄 시기 헌재 앞에서 탄핵을 반대했던 분들을 사실 이해가 안 되잖아요.
네네.
근데 그분들 유튜브를 열어보면 우리랑 굉장히 다른 정보로 둘러싸져 있어요. 그래서 옛날에는 사람과 사람 사이의 정보를 사람이 전달했다고 하면 지금 AI 알고리즘이 전달을 해버리고 이게 한국뿐만이 아니고 전 세계적으로 민주주의 위기를 만들고 있습니다.
아, 음,
그래서 이 우리 매불쇼와 같은 이런 양질의 정보들이
네.
아.
제대로 전달되지 않는 거는 그 중간에 AI 알고리즘이 이게 상업적으로 설계가 돼 있는 부분들이 있고, 그렇기 때문에 AI 문제를 사실 우리 방송의 문제, 뭐 의료의 문제, 뭐 이 여기저기 다
어, 맞아.
음.
보고 우리 삶을 가장 근본적으로 바꾸는 문제라고 생각을 해서 여기에 대한 논의들이 사회적으로 굉장히 강하게 만들어져야지 우리 아이들 세대뿐만 아니라 우리 세대가 버텨나갈 것 같아요.
맞습니다. 네.
맞아요.
산업혁명보다 더 큰 변화가 온다는 말은 진짜 굉장히 무섭게
그러니까요.
그럼요.
또는 무겁게 다가옵니다. 네.
오 년 안에.
오 년
오 년 안에.
네.
안에.
와.
야.
오 년 후에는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과는 전혀 다른 모습이겠군요.
오 년 뒤에 저는 이재명 정부 이대로만 나간다면 글로벌 사-, AI 전환에서 우리가 선도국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와.
진짜죠.
우리가 여기 대해서 글로벌 거버넌스도 잡고 음. 산업 측면도 잡고 적어도 중국과 미국과 이 삼 등이 아니고 다른 제삼의 블록을 우리가 잡아서 예,
네. 어, 제삼의 블록 좋다.
어.
그걸 이제 이십일 세기 나머지 부분들을 한국이 유럽이 예전에 이십일, 이십 세기 했던 역할들 이상의 역할을 한국이 할 수 있는 시기가 올 거라 생각하고 그게 우리는 운 좋게 우리 정부가 이재명 정부가 이걸 할 준비가 돼 있다는 게 저는 너무 자랑스럽습니다.
어. 어, 네. 어. 네. 그렇습니다. 최대 관심사니까 이재명
네.
그럼요.
정부는.
스물여덟 번 얘기하신 이유가 있어요. 이게
그렇습니다.
아.
네.
정말 백년지대계입니다.
그렇습니다.
네.
네.
아, 근데 채팅으로는 화가 좀 많이 나셨어요.
음. 그러니까 내 욕이 많네.
아니, 그것보다 에.
지금 계좌 알려달라고 다 내 욕이야. 아니 그 사람 불러놓고 계좌도 안 올리고 후원 계좌 다 제 욕인데, 아 그 본인이 그 준비하셔야지 뭐 내가 뭐 그거, 아니 내가 무슨 뭐 이 사람 무슨 뭐 보좌관이야 왜 나한테 그래?
아, 저,
나보다도 어려. 아 자기가 챙겨야지. 나보다 동생이면 왜 나한테 뭐라고 해?
저 유튜브 보면 제 차지호 티비 유튜브 보면 제가 했던 얘기들을 사실 지난 일 년간 계속 얘기를 해왔던 것도 있고 제 씨엠에스 계좌 연결도 있습니다.
네. 아
잘
아.
지금 후원이 다 안 찼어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후원이 제 블랙락 하고 나서 저기 갑자기 찼어요.
아 다 찼어요?
아.
갑자기 차, 예, 갑자기.
다 찼대요. <laughs> 아니 뭐 다 찼는데 왜 나한테 뭐라고 해?
그래도 예.
다 찼대. 그래서 안 들고 다니는 지금 건방 떠는 거예요. 왜 나한테 그래.
아, 제가 그때 그래서 어떤 약속을 했냐면 후원을 해주시면 십만 배로 갚겠다고, 십만 배 투자로 갚겠다고 했는데 얼마 전에 비나 그룹에서 이십 조를 투자해서
와.
와.
대략 한 십만 배를 일단 갚아, 갚겠습니다.
와, 약속 지켜갖고.
예.
와, 대박이야.
예. 투자 확약을 해서 네, 내년에도 십만 배로 갚고 계속 갚아
야. 아.
네.
나가겠습니다.
대단. 뭐 이렇게 그 정치적으로 잘 성장해가지고 안철수 되는 거 아니죠?
네, 네. 아, 참 진짜.
아, 왜 땡겨?
이야, 세상에. <laughs>
고춧가루 뿌려요. 상상도 못했다.
아, 대단히 고맙습니다. 네.
안 되겠습니다.
예.
네.
네.
예.
지금까지 차지호 의원이었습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